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기초과학연구원 시냅스 뇌질환 연구단에서 지금 박사후 연구원으로 재직하고 있는 오효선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webinar에서 발표드릴 내용은 Study on Mechanism in Autism Spectrum Disorder and Epilepsy로 제가 올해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에 publish한 논문의 내용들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는 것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혹시나 들으시다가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이 있으면 자유롭게 질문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Autism Spectrum Disorder, 자폐증은 대표적인 neurological disease로 크게 세 가지의 증상을 포함합니다. 이미 모두들 잘 아시겠지만 자폐증 환자들은 특정 행동들을 반복적으로 보이고 의사소통의 문제를 겪으며 사회성이 부족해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에 어려움을 가집니다. 때때로 자폐증 환자들은 외부 자극에 예민하거나 motor dysfunction을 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자폐증의 발병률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2006년만 해도 거의 100명 중에 1명꼴이었던 발병률은 최근 36명 중 1명으로 거의 300%가 넘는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급속도로 증가하는 발병률에 비해 여전히 정확한 발병 메커니즘이 밝혀지지 않았고 치료책에 대한 연구도 진행이 미비한 실정인데요. 자폐증의 발병을 결정하는 요인은 크게 protective, environmental, genetic factor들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중 저희 실험실은 유전적 요인에 초점을 맞추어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이먼스 파운데이션에서 제공하는 Highly Associated Autism Risk gene들을 기반으로 다양한 마우스 모델을 만들어서 자폐증과 관련된 신경질환들의 발병 메커니즘을 연구하고 있는데요. 그중 저는 오늘 autism 관련 epilepsy의 발병 원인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하고자 합니다. 자폐증은 동시에 이처럼 다양한 질병들을 동반하곤 합니다. 대표적으로 intellectual disability와 depression 등을 들 수 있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epilepsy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자폐증 환자의 약 30% 정도가 seizure 증상을 보입니다. 또한 epilepsy 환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자폐증에 진단받을 확률이 8배가량 높으며 실제로 두 질병은 위험 유전자를 상당 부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두 질병의 유전적 메커니즘을 공유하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하지만 아직 관련하여 구체적인 연구는 많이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저희는 autism과 epilepsy에서 모두 관찰되는 risk gene을 타겟하여 해당 메커니즘을 연구하고자 했는데요.
그 주제로 ANK2라는 유전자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ANK2 variant를 가지고 있는 환자들 중에서는 이처럼 autism과 epilepsy를 보이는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이에 저희는 ANK2가 epilepsy와 autism 사이의 연관성을 연구하기에 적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ANK2, ankyrin B라고 불리는 이 단백질은 크게 두 가지 major isoform을 가지고 있으며 보시는 것처럼 underlying cytoskeleton과 다양한 transmembrane protein 사이를 이어주는 linker로서 기능한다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대부분의 ANK2 연구들은 주로 심장에서 진행되었으며 brain, 특히 뉴런에서의 ANK2 function 연구는 많이 진행되지 않았는데요. 저희는 fish 실험을 통해서 저희가 ANK2가 cortex와 hippocampus의 excitatory 뉴런에 강하게 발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에 저희는 excitatory 뉴런에서의 ANK2 function을 연구하고자 cortex와 hippocampus의 excitatory 뉴런을 target하는 EMX1 Cre 마우스 라인을 사용하여 ANK2 conditional CKO mouse를 제작을 했습니다. 저희는 보시는 것처럼 두 가지 major isoform을 모두 가지고 있는 엑손 4를 타겟을 하여 이러한 mutant mouse를 만들었고요. 실제로 두 가지 major ANK2 isoform이 저희 ANK2 CKO mouse에서 상당 부분 protein level이 감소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저희 ANK2 CKO mouse가 epilepsy 관련 behavioral 증상들을 보이는지 확인하기 위해 가장 먼저 EEG recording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EEG recording 실험은 자유롭게 움직이는 juvenile mouse의 cortex에서 7일 동안 recording을 진행을 했는데요. 흥미롭게도 보시는 것처럼 spontaneous epileptiform discharge들이 ANK2 CKO mouse의 frontal parietal cortex에서 반복적으로 관찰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discharge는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증가하였고 죽기 직전에 그 수가 가장 피크를 찍는 것을 확인을 했는데요. 이처럼 ANK2 CKO mouse는 P20, 대략 저희가 juvenile period라고 말하는 P20부터 seizure로 인한 sudden death를 시작하기 하여 adult가 되기 전에 모든 CKO mouse들이 사망하였고 이러한 sudden death에서는 sexual difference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sudden death를 직접 비디오 recording을 통해서도 확인을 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떠한 자극 없이 ANK2 CKO mouse가 굉장히 심한 tonic-clonic seizure를 일으킨 후에 사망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sudden death를 sudden death, seizure와 sudden death의 원인을 알아보고자 brain activity를 측정을 했습니다. 가장 먼저 field activity를 측정하기 위해서 microelectrode array MEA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장치는 보시는 것처럼 총 8x8에 64개의 electrode가 올려져 있는 acute brain slice에서의 field activity를 동시에 측정하는 기기인데요. 저희는 autism과 epilepsy에서 모두 관련이 있다고 잘 알려진 somatosensory cortex의 activity를 측정했습니다. 흥미롭게도 somatosensory cortex의 layer 2, 3와 layer 5에서 pyramidal 뉴런의 layer 2, 3, layer 5에서 firing rate가 증가해 있는 반면 burst firing rate의 경우 오직 layer 2, 3에서만 유의미하게 증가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를 통해 ANK2가 excited 뉴런에서 deletion 될 경우 somatosensory cortex의 activity가 증가함을 확인했는데요. 이처럼 이렇게 증가한 activity의 원인을 찾고자 single 뉴런에서의 patch recording 실험을 이어서 진행했습니다. 저희는 앞서 burst firing이 유의미하게 증가했던 somatosensory cortex layer 2, 3의 pyramidal 뉴런의 properties를 다음과 같이 측정을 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파라미터들에서 저희는 ANK2 cKO mouse에서의 intrinsic excitability가 증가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input resistance와 firing rate가 증가해 있었고, 이처럼 보여지는 sustained firing 위에 보여지는 AHP의 amplitude에서는 감소되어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반면 resting membrane potential의 차이를 보이지 않았는데요. 그렇다면 ANK2가 어떻게 pyramidal 뉴런의 intrinsic excitability를 이렇게 광대하게 조절을 할 수 있었을까요? 지금까지 ANK2가 brain에서 뉴런의 excitability를 조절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알려진 바가 없었기 때문에 저희는 이러한 메커니즘에 대한 clue를 얻고자 unbiased manner로 proteomics analysis를 진행을 했습니다. 뉴런 activity에 관련하는 다양한 signaling pathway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저희는 post translational modification에 대한 변화를 우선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EMX1 Cre mice의 coverage인 cortex와 hippocampus를 dissection하여서 다음과 같이 proteomics를 분석해 보았는데요. 정말로 다양한 protein들의 phosphorylation level이 증가하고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중 저희는 흥미롭게도 다양한 voltage gated potassium 채널들의 phosphorylation level이 감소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이 결과는 protein의 normalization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채널들이 정말 phosphorylation level이 감소한 것인지 아니면 protein level 자체가 감소되어 있는 것인지를 구분할 수 없었는데요. 이를 구분하고자 저희는 동일한 brain 샘플에서 proteomics analysis를 추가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실험 결과 여기 ANK2를 포함한 다양한 protein들의 레벨이 바뀌어져 있었는데요. 놀랍게도 앞서서 차이를 보였던 다양한 potassium 채널들 중 오직 KV7.2, KV7.3만이 유의미하게 protein level이 감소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사실 이러한 potassium 채널들의 변화는 굉장히 흥미로웠는데요. 이 두 채널 모두 neuronal excitability를 조절한다고 기존에 잘 알려져 있었으며 최근에는 autism과 epilepsy 환자들에게서도 그 mutation이 관찰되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결과를 실제 immunoblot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했습니다. Phosphorylation level이 바뀌어 감소해 있었던 다양한 potassium 채널들 중 오직 KV7.2, KV7.3 protein만이 거의 절반에서 70% 가까이 protein level이 감소되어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protein level의 감소가 뉴런의 surface와 cytosol 중 어디서 더 중점적으로 일어나는지 확인하기 위해 cultured 뉴런에서 biotin으로 labeling하여 surface의 그 fraction을 따로 확인해 보았는데요. 실험 결과 total보다 surface에서 이러한 potassium 채널의 감소폭이 더 컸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ANK2가 이러한 KV7 채널의 protein level을 조절할 수 있었을까요? 사실 이 부분은 이들의 subcellular localization을 고려했을 때 쉽게 예상이 가지 않는 결과였습니다. 왜냐하면 ANK2는 ANK3라는 protein이 enriched 되어 있는 axon initiation segment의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일종의 barrier 기능을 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cultured 뉴런에서 staining을 하였을 때 보시는 것처럼 ANK2와 ANK3는 완벽히 구분되는 localization 패턴을 보입니다. 하지만 앞서 저희가 확인했던 potassium 채널 KV7.23의 경우 AIS의 boundary가 아니라 AIS 안에 위치하며 ANK2가 아닌 ANK3와 interaction하고 있음이 이미 기존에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떨어져 있는 ANK2가 potassium 채널을 어떻게 조절하는 것일까요?
저희는 AIS의 길이가 중요한 영향을 끼쳤을 것이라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ANK2가 deletion이 되면 AIS의 boundary가 없어지게 되고 이로 인해 AIS의 길이가 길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AIS의 regulation 시스템이 망가지게 될 것이고 이로 인해 KV7.23의 protein stability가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기존의 cultured 뉴런에서 ANK2가 deletion 될 경우 AIS가 망가지거나 길이가 길어진다는 선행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가설을 저희 ANK2 CKO mouse에서 직접 확인하고자 추가로 몇 가지 이미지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는 immunocytochemistry를 통해 cortical cultured 뉴런에서 ANK2를 knockout 시켰을 때 ANK3로 labeling된 AIS의 길이가 이처럼 증가함을 확인하였고 이 AIS에서의 potassium 채널의 intensity는 감소되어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후 ANK2 CKO mouse의 somatosensory cortex slice에서 진행한 3dimensional IHC 실험에서도 앞서 실험 결과와 동일하게 이처럼 ANK3로 labeling된 AIS의 길이가 길어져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비록 potassium 채널은 antibody의 문제로 그 slice에서의 staining까지는 가지는 못했지만 앞선 cultured 뉴런 실험 결과 종합하여 볼 때 저희가 세웠던 가설대로 ANK2가 deletion 되면서 뉴런의 AIS의 길이가 길어지게 되고 이 AIS에서의 potassium 채널의 density는 감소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앞서 저희가 밝힌 이러한 새로운 ANK2 function에 기반하여 rescue 실험을 진행을 했는데요. Potassium 채널의 agonist로 잘 알려져 있었던 retigabine을 사용하여 저희가 저희 쥐에서 down regulation 되어 있는 potassium 채널의 function을 증가시켜 주었을 때 ANK2 CKO mouse에서 보여줬던 여러 dysfunction들이 회복되는지를 확인했습니다. 가장 먼저 acute brain slice의 retigabine을 bath application 하면서 앞서 측정했던 뉴런의 intrinsic excitability를 다시 측정해 보았는데요. 흥미롭게도 이처럼 증가했었던 firing rate는 정상 수준으로 감소하였고 앞서서 이렇게 감소되어 있었던 AHP의 amplitude는 정상 수준으로 증가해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증가했었던 input resistance 같은 경우는 retigabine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것 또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러한 retigabine으로 회복된 excitability가 behavioral symptom과 survival ratio에 영향을 주는지 확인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retigabine을 물을 통해서 매일 chronic하게 먹인 CKO mouse가 sudden death의 속도가 그 vehicle control에 비해서 굉장히 줄어듦을 확인하였고, 놀랍게도 약 20%의 mouse는 adult가 될 때까지 sudden death 하지 않고 꾸준히 살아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drug effect는 long lasting effect는 보이지 않았는데요. 중간에 retigabine treatment를 멈추자마자 기존에 약을 먹고 있던 CKO mouse가 모두 사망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retigabine의 action이 behavioral symptom과 survival ratio를 rescue하는 데 도움은 되지만 이에 대한 critical window는 딱히 없으며 long lasting effect 또한 없다는 것을 기술하였습니다. 이후 저희는 retigabine을 IP injection 한 후에 다양한 juvenile behavior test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기존의 ANK2 CKO mouse에서 보여줬던 강한 hyperactivity가 retigabine을 IP injection 했을 경우 상당 부분 rescue 되는 것을 확인하였지만 그 외에 repetitive behavior나 social interaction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summarize 해드리자면 저희는 본 연구에서 대표적인 자폐증 유발 유전자이면서 최근 epilepsy 환자에서도 관찰된 유전자 중 하나인 ANK2가 어떻게 epilepsy를 유발하는지에 대해서 밝혔습니다. 저희는 ANK2가 결손된 경우 mouse가 spontaneous한 seizure를 보이고 adult가 되기 전에 seizure를 동반한 sudden death를 맞이함을 확인을 했는데요. 특히 somatosensory cortex layer 2, 3 pyramidal neuron의 excitability가 이처럼 증가해 있었는데 이는 ANK2의 deletion으로 인하여 pyramidal neuron의 AIS의 구조적 변화가 유도되고 이로 인해 excitability를 조절하는 포타슘 채널의 양이 감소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실제 epilepsy의 치료책으로 쓰이는 potassium channel agonist retigabine을 treatment를 해주었을 때 이처럼 감소되어 있었던 포타슘 채널의 기능이 강화되었고 이로 인해 pyramidal neuron의 intrinsic excitability 수준이 정상 수준으로 돌아왔으며 궁극적으로 epilepsy에 관련된 사망률이 감소되었음을 behavioral phenotype으로 확인했습니다. 이는 ANK2의 돌연변이가 pyramidal 뉴런의 구조적인 변화를 통해 excitability를 조절하는 포타슘 채널의 양을 감소시킴으로써 autism 관련 epilepsy 증상을 유발한다는 것을 의미하며 포타슘 채널의 활성화가 autism 관련 epilepsy의 새로운 치료책으로 활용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본 연구에는 김은준 교수님 단장님께서 가장 큰 도움을 주셨고 그 외에 카이스트, KBSI, 키스트, 코리아 고려대학교, IBS에서 전폭적인 collaboration을 통해서 이 프로젝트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혹시 질문 있으면은 자유롭게 받도록 하겠습니다.